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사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이번 한 주간이 고난주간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시는, 본격적으로 이제 십자가로 어, 가시는 예, 그 고난의 한 주간이 되겠습니다. 에, 특별히 우리가 이 고난, 예수님의 고난을 잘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예, 우리도 그 고난에 동참하고 또 우리가 고난이 있어야 영광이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 로마서에 나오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고난에 동참했다가 예수님과 함께 부활에도 참여할 수 있는 예, 그러한 은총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라고요. 자, 어제가 종려주일이지요. 다 잘 지키셨겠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나귀를 타고 들어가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외치면서 열렬히 환호했던 그 날이 이제 어제 종려주일이었고, 그리고 오늘부터 한 주간이 이제 고난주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이제 고난주간 첫 번째 월요일 말씀은 누가복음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 예수께서 나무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이게 월요일 날 사건입니다. 고난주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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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난주간이 아니라 어제 종려주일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던 예수님이 베다니에 계시다가 베다니에서 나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이제 시장하셨겠죠. 이동하고 하다 보면 더 배고픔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래서 멀리서 보니까 잎사귀가 있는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있을까 생각을 하고 <clears throat> 가보니까 잎사귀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다는 거지요. 십삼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다. 근데 때가 아닐, 때가 아닌데 무화, 열매가 없는 것은 당연한 거잖아요. 음, 아마 그 저쪽 그 중동 지역에서 에, 무화과는 이제 한 오월, 유월 이때쯤 무화과가 열매가 열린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열리기 시작해서 뭐 한 팔월에서부터 시월까지 열매가 있는데, 예수님이 지금 여기서는 에, 그 십자가로 향해서 나아가는 요 기간, 부활절 기간, 요 기간이니까 뭐 사월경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열매가 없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열매가 없다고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이렇게 저주하셨다는 거예요. 열매가 없는 계절에 열매가 없다고 해서 그 나무를 저주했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다 열매가 있는데 그 나무에 열매가 없었다. 그러니까 어 너는 역할을 못한다. 그래서 그 나무를 저주해서 말라 죽였다면, 말려 죽였다면 아 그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계절적으로 열매가 열릴 때가 아닌데 열매가 없다고 저주했다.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예수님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은 뭔가 의도가 있는 거예요. 의미가 있는 거라는 거지요. 그러면 그 실질적으로 그 잎사귀가 무성하니까 예수님도 무성한 잎사귀를 보고 그 무화과나무에게로 접근해 가셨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열매가 없는데 있는 것처럼 잎사귀가 무성하게 있고 나무가 울창하게 있으니까 열매가 있는 것처럼 사람들을 현혹했다는 거예요. 속였다는 거죠. 근데 정작 필요한 열매는 없었다는 거잖아요. 무성한 잎사귀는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중요한 열매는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만한 거지요. 근데 그 지역의 상황은 아직 열매가 열릴 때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파리가 무성함으로써 사람들을 미혹했다는 겁니다. 미혹. 왜 무화과나무가 저주를 받았느냐? 미혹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은 이스라엘에 대한 내용이잖아요. 상징적으로 무화과나무를 통해서 했지만 무화과나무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로 나타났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형식은 갖추고 겉으로는 무성하고 뭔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가꾸고 있는 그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 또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이러한 사람들이 폼 잡고 있고 뭔가 많이 있는 것처럼, 뭔가 가진 것처럼 이렇게 에, 위장하고 있었지만 <coughs> 실제로 그들 속에 필요한 열매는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이스라엘을 저주하신 거예요. 왜? 열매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열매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 열매가 뭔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열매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율법도 지키고 하나님도 알고 제사도 지내고 이러한 그 어떤 거칠애라 그럴까요? 아니면 어떤 외식이라 그럴까요? 이런 것들은 잘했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사람도 율법도 지키고 뭐 제사도 지내고 철저하게 하니까 저들 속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떠한 것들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막상 예수님이 이 땅에 와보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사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바리새인들도 만나보고 제사장들도 만나보고 서기관들도 만나보고 이렇게 다양한 계층의 그 당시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처하고 선민이라고 폼잡고 있던 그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정작 그들 속에 있어야 될 열매는 없더라는 거예요. 겉은 무성한데 정말 필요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는 없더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무화과나무 비유예요. 그래서 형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용이에요. 형식은 잘 갖춰져 있는데 내용이 없다면 그것은 예수님 오셔서 월요일 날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이 내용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에 충실하고 열매가 있으면서 잎사귀나 나뭇가지가 무성한 것은 괜찮아요. 그것은 좋은 거예요. 정상이에요. 열매가 있고 갖춰야 될 것을 갖추고 무성하면 그것은 정상이다 말이에요. 그런데 이파리가 무성해서 아 있겠구나, 뭔가 갖추어졌겠구나 하고 가보니까 막상 있어야 될 열매는 없더라는 거예요. 이 열매가 예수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구약의 열매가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 비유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은 그들 속에 정작 있어야 될 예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으면 저주를 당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생활을 한다, 열심히 있다, 뭐 새벽기도도 한다, 교회 직분을 가지고 있다. 그게 뭐예요? 예수님 초림하실 때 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가말리엘의 문하생이고 이러한 것들을 자랑했던 사람들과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어떠한 형식을 갖추고 격식을 갖추고 모든 것이 잘 이렇게 에, 꾸려져 꾸며져 있다면 그 속에 정작 있어야 될 본질, 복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있냐 말이에요. 겉으로는 무성한데 과연 꼭 있어야 될 그게 있냐 말이에요. 그게 없으면 뭐라는 거예요? 미혹이라는 거예요. 무성한데 무화과 열매가 없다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미혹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그것을 월요일 날 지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열매입니다. 열매가 영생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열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제 천국 복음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그리고 예수님 자신을 내어주신 거잖아요. 보여주셨잖아요. 알려주셨잖아요. 깨우쳐 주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은 이제 은혜 시대가 끝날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서 또 은혜 시대의 열매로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열매를 닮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구약, 에, 구약의 열매는 초림 예수님이고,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가, 은혜 시대가 시작되었고 신약 시대가 시작됐고, 신약의 열매는 예수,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열매, 다시 오실 예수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예요. 다른 것이 의미가 있는 게 아닙니다. 잎사귀가 의미가 있는 게 아닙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뭐라는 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열매입니다. 이 메시지를 오늘 이 월요일 날 전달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 우리 속에 갖춰져 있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의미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가치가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월요일 고난주간 첫째 날 보내면서 우리 속에 하나님이 주신 이 열매, 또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매 신앙, 이것이 우리 안에 갖춰지고, 그래서 예수님이 찾으실 때는 언제든지 잎사귀를 내보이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삶이 되시고, 오늘 이 복된 날 보내시고 이번 한 주간 첫 발을 내디디는데 무엇보다도 의미 있는 그러한 이천십구 년 고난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